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우리 친구들 5월 이번 달 한 달은요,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우리 가정 가운데 하트가요, 이 하트가요 뿅뿅뿅뿅 가득가득한 귀한 한 달입니다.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지난주에는 무슨 주일이었어요? 어린이 주일, 우리 친구들이 주인공인 어린이 주일이었고요. 오늘은요, 어버이 주일이에요. 어버이 주일은 누구를 위한 날일까? 누구를 생각해야 되는 날일까? 맞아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를요, 많이 많이 사랑해 드려야 하는 귀한 날이에요. 이야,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를 이렇게 마음속에 딱 생각하고요. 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 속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예쁘게 예배 드릴 준비 됐지요? 목사님과 함께 외치면서 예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배 속으로 출발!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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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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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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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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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 어린 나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니 내 마음의 최고자리 예수님은 왕. 무엇보다 예수님을 사랑할래요. 어디서나 예수님께 순종할래요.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 어린 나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니 내 마음의 최고자리 예수님은 왕. 무엇보다 예수님을 사랑할래요. 어디서나 예수님께 순종할래요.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어디서나 예수님께 순종할래요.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 저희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생활할 때 잘못했던 것들 이 시간 다 용서하여 주시고 거룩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중에 아픈 친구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찾아 또 같이 예배할 수 있는 유아부에 같이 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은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아이들 마음밭에 아름다운 마음이 심겨서 60배, 100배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멋진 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지금 예배의 첫 시간입니다. 마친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말씀이에요. 목사님이랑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출애굽기 12장 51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우리 친구들 눈을 동그랗게 뜨고요. 귀도 쫑긋. 입은 어떻게 해야 해요? 조용히 예쁘게 하고요. 하나님 말씀 같이 들어볼 건데요. 오늘 말씀에는요, 이스라엘 나라의 한 가정이 나와요. 넬과 한나라는 친구의 가정을 우리가 볼 거고요. 또 우리 한국, 예, 우리나라의 꼬마 친구들이 있는 가정이 나온대요. 믿음이랑 소망이가 있는 가정이래요. 어떤 가정들일까 너무너무 궁금하다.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별이 반짝반짝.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아주 아주 특별한 날 유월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는데요. 이야, 넬과 한나네 가족도요 이렇게 이렇게 유월절을 맞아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어요. 어떤 음식들을 먹고 있나 같이 한번 볼까요? 아하, 이런 음식들을 먹고 있구나. 온 가족이요, 냠냠냠냠 지금 맛있게 음식을 먹고 있는데요. 가족들이 먼저요, 쓴 나물을 먹고 있어요. 쓴 나물을 왜 먹을까? 쓴 나물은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렇게 매맞으면서 너무너무 어렵게 살았던 그때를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예요. 아, 그렇구나. 이번엔 또 뭘 먹을까? 냠냠. 오호, 구운 고기와 딱딱한 빵을 먹어요. 우리 친구들 구운 고기와 딱딱한 빵을 왜 먹을까요? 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빨리 도망쳐야 했던 그 일을 잊지 않고요, 기억하기 위해서예요. 아, 그렇구나. 넬이요, 우리 친구들, 넬이라는 이 꼬마 친구가요, 쓴 나무를 먹으면서 아빠에게 물어봤어요. 아빠, 아빠, 애굽에서 나올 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빠가 대답하셨대요. 있잖아, 옛날 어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눈앞에 바다가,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가 지팡이를 떵 내밀었더니 바다가 이렇게 쫙 갈라졌단다. 그래서 마른 땅처럼 걸어서 바다를 건넜지. 와! 넬과 한나는요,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했어요. 이번에는요, 한나가 고기와 빵을 먹으면서 엄마에게 물어봤어요. 엄마, 엄마, 홍해를 건너서 약속하신 땅까지 가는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laughs> 우리 엄마가 대답해 주셨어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너무 배가 고팠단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셨고 아침에는 만나를 주셨단다. 와, 넬과 한나가 말했어요. 와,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야, 온 가족이 모여서요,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맞아요. 넬과 한나는요, 엄마 아빠와 함께 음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했어요. 별이 반짝 믿음이와 소망인데요. 믿음이와 소망이가 잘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믿음이와 소망이는 그냥 자는 게 아닌가 봐요. 여기 한번 볼래요? 아하! 아빠가요, 성경을 읽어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야, 아빠가요, 믿음이와 소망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계세요. 믿음아, 사랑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꼭 기억해야 한단다. 와, 아빠가 말씀하셨지요. 믿음이와 사랑이가 대답하고 있어요. 네, 네, 아빠 꼭 기억할게요. 와, 멋진 우리 가정이네요. 그런데요, 이번에 여기가 끝이 아니래요. 뭔가 하고 있는데요. 뭘까요? 아, 이번에는요, 엄마가 기도해 주시고 계세요. 하나님, 오늘도 믿음이 소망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 엄마가 기도해 주시지요. 그리고 엄마가 말씀해 주고 계세요. 믿음아, 소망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지내자. 이야, 믿음이와 소망이가 대답했어요. 네, 네, 엄마 늘 감사하며 살게요. 와, 멋있다. 믿음이와 소망이 가족은요, 이렇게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면서 늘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어버이 주일이에요. 엄마랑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생각하면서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날인데요. 우리를 말씀과 기도로 돌보아 주시는 우리 엄마, 아빠, 또 할머니, 할아버지를요, 사랑하고 많이 많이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넬과 한나의 가정, 예, 우리 친구들 잘 보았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 우리 가정 믿음과 소망이, 예, 가정 잘 보았지요? 우리 친구들도, 예, 우리 엄마, 또 아빠, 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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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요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목사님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볼 겁니다. 우리 친구들 오랜만에 반짝반짝 한번 해볼까요? 반짝반짝 허리에 손. 목사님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됐지요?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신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야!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마칠 건데요. 두 손 예쁘게 모았지요? 네, 두 눈도 예쁘게 감고요. 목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나에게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오늘의 활동 있는 거 알지요? 지난주에는 예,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같이 우리 친구들을 같이 품에 안고요. 또 머리에 이렇게 손을 얹고 기도해 주세요 라는 활동을 같이 했었는데요. 오늘은요, 어버이 주일이잖아요. 오늘은 거꾸로 뭐 할 거냐면요, 엄마 아빠에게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 친구들이 외쳐드렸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꼭 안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사진도 찰칵찰칵 찍어줄 수 있는 가정 있으면 사진도 찍어서 가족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네, 이번 한 주 동안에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할머니 할아버지와 행복한, 아주 아주 행복한 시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항상 함께 하심이 하나님 엄마 아빠 주셔서 또 할머니 할아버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한 우리 예쁜 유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위에, 귀한 우리 부모님들 위에, 또 귀한 할머니 할아버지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주님을 기다려.